자, 오늘은 불금 플러스 이제 주말이니까 유저들 수준이 이제 확 낮아졌을 거거든. 헬파티를 한번 즐겨봅시다. 평일에 스타 할 때랑 공방할 때랑 금요일 주말에 할 때 다르거든. 급식 친구들이 이제 대거 합류하기 때문에 오늘 이제 완전 헬파티 될 거야. 패드립이 막 난무할 수도 있어. 아직까지는 이제 슬 이쪽 넘어가면 이제부터 시작이다. 넘어가면은 오케이, 축지법 조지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똥쟁이는 커트 커트 해주고 가야겠는데? <laughs> 그렇지 그렇지. 바로 바로 <laughs> 바로 하면 욕 한번 해주고. <laughs> 똥쟁이 똥쟁이 죽이고 갑니다. 똥쟁이가 곰을 죽였기 때문에 나도 똥쟁이 죽이고 가야겠다. 여기서 멈춰. 삐빅. 그냥 온다고 이걸? <laughs> 이리와 이리와. 그렇지. 어우 씨. 좋아 좋아. 내가 곰탱이 복수해줬어. 오케이, 칼국수 나이스. 칼국수 나이스. 아주 좋구요. 어? 이거 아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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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하면 잡을 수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참교육했구요. 이씨, vulture 오지게 느리네 이거. 이거 vulture 지금 렉 걸리는 게 아니야. 이 vulture가 이렇게 느려. 오케이, 죽여줘. 빨리 일단 빨리 돌아야 돼. 이거는 진짜 막 친한 친구 사이끼리 하는 거 아니면은 솔직히 공방으로 하면 일곱 바퀴 못 돌 것 같아. 멘탈이 터져가지고. 아, 그냥 갈까? 그냥 갈까? <laughs> 눈 깔, 눈 깔아. 저 죽이고 갈까? 그래서 기다렸다가, 아, 마인 하나 심자. 나 시야 다 끊어놨거든. 마인 하나 심어놓고. 어! 뭐야? 아, 놀래라 놀래라. 아, 씨, 뭐야? 마인 심으니까 저글링이 나오는데? 어, 깜짝 놀랐네. 오씨, 깜짝 놀랐네.
마인 안 없어지겠지? 오케이. 이제 요, 요, 요 마인을 밟고 얘가 뒤지면은 내가 새로 태어나는 거야. 설계 좋았다. 오, 저글링 나오네. 깜짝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실컷 달려와가지고 마인 밟고 죽으면은 기분이 아주 상쾌합니다. Hi, <laughs> hi, hi. <laughs> 주황색, 주황색 이제 바로 쌍욕할 수도 있어. 어, 설계 지렸다. 나만 한 바퀴 돌았고 <laughs> 주황색 그거 당하고 멘탈 터져서 바로 나갔습니다. 일단, 일단 일 킬에서 일 킬. 퍼블 땄고요. 먼저 갈게. 요거 지나가는 애들도 ensnare 있으면 묻혀주면 상당히 아주 그냥 기뻐가지고 몸서리 치거든. 야, 확실히 <laughs> 어, 이제 주말 구간이라서 그런지 <laughs> 애들이 졸라 이제 공격적이네. 어이씨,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잠깐만, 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 헌터킬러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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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지마. 제발, 제발, 제발. 아, 잠만. 아이, 앞뒤 싸먹혔네 이거. 아이씨, 정면으로 뚫어. 앞뒤 싸먹혔네. 아, 나이씨. 뭐해? 아! <laughs> 어, 어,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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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다행이다. 내 고양이는, 내 고양이 지나간다. <laughs> 님들 나 구제 좀. <laughs> 존나 불쌍. 이게 건물을 딱 지어버리고 나면은 색깔은 파랑색 건데 이거 파랑색도 저거 못만 못 건듭니다. 중립 건물 돼버려. 해처리도 그렇고 커맨드도 그렇고 중립이라서. <laughs> 오 분째, 오 분째. 아, 나이씨. 아, 나 이거 언제 가냐 이거? 이거 언제 가냐? <laughs> 어, 파랑 보소? 나 이거 오케이, 다행이고. 야, 이거 암호 있네? 암호 있어가지고. 나 왜 불러? 나 왜 불러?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씨, 부, 무섭게 뭐야?
곧 죽는다고? 아, 제발. 제발. <laughs> 데스노트 얻었다, 씨, 저거. 이쪽에 있는 건가? 얘, 얘 어딘가, 어딘가에 무슨 다크 아니면은 케리건으로 숨어있나 본데? Cloaking 해가지고. 그래, cloaking 유닛인가봐, 보라색이. 아! <laughs> 미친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데스노트였냐? 씨. 데스노트 하길래, 씨. 뭔가 싶어 저게 데스노트였대. 아, 왜 그래 또 이 새끼 또. 아, 미친놈들. 야, 보라 이, 보라 이 새끼도 아직 여기 밑에 숨어있을 것 같, 같거든? 와, 이 새끼들 면접관인데, 면접관? 일, 이, 일, 이 차 면접관인데? 연두가 나 죽여주겠지. 아, 연두 나이스. 야, 잠만, 아비터인데? 아비터 나 얼리냐 설마? 제발 갈새가 나 너 살렸다. 아! 맵. 아, 이 친구 상당히 섭, 섭섭하게 게임하는데? 이 스톰 데미지가 생각보다 오지게 세거든? 조심해야 돼. 이 피드백으로는 안 되는데? 어떻게 잘 넘어가 봐라. 오! <laughs> Nice, nice, nice. 다음 락다, 락다, 락다. Cloaking? Cloaking 없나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왜 그래? 어, 무서운 새끼. 마나, 마나 채우고 있다 훅 갈 뻔했네. 일로, 일로 지나가면 되거든. 일로 옆으로 지나간다? 바이! 이거 갈 수 있지 않냐, 이거? 갈 수 있지 않냐? 갈 수 있지 않냐? 아, 미친, 미친놈 지나왔어. 파랑색이랑 보라가 요주의 인물이다. 저 새끼들 멘탈 터트려야 돼. 아비터 걸리면 하루 종일 얼린다 진짜. 아, 이거 데미지 센 거잖아.
아이씨. 아, 이 새끼 보내고 갈랬는데 개 멍청하게 왔다 갔다 거리고 있길래, 씨. 얘, 얘 안에 그냥 들어가면 그냥 기다렸다 갈 거라. 아씨. 아직, 아직 한 바퀴 돌았어, 전부 다. 그래. 근데 그냥 뒤지는 게 잘한 것 같아. 어차피 이게 dragoon 하는 꼬라지 보니까 <laughs> 얘 여기 도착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가 곰 갔으면은 이미 다른 애가 뒤에 와서 죽였을 거예요. 그냥 이게 오히려 잘 됐다. 이게 마음 편하다 그래. 마음 편하게 스타팅에 있자. 아, 단디 하란께. 고양이가 달린다. 고양이가 달린다. <laughs> 고양이, 고양이가 달린다. <laughs> 야야, 길막지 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라색 데스노트 충인가 본데? 데스노트 존나 아주 감, 감명 깊게 봤나봐. 데스노트 오지게 충인데 저 친구? 아, 스톰, 스톰 때문에 차라리 뒤질까? <clears throat> 데미지는 센데 체력, 체력이랑 그 발업 저글링 아니라서. 어, 이 새끼 변태야. 간다, 바이! 울트라. <laughs> 또, 또 시작했다. 와. 제대로 즐길 줄 아는 놈이구만. 어. 일곱 바퀴 못 돌 거 알고 빨리 <laughs> 애초에 그냥 포기, 돈다는 마인드를 포기하고 하나하나 애들 이제 조져가지고 나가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아, 오, 다행이다. 그냥 지나가주네. 오케이. 스톰 지졌으면 살짝 위험할 뻔했어. 아! 아씨. 돌아버리, 돌아버리겠어. 얘는 이제 시야 안 껐네. 시야를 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뒤졌다. 뒤졌다 이제. 검문 검색 시작한다. 게임을 시작하지. 나는, 난 데스노트가 아니야. 난 직소다, 직소. 한 새끼 내보냅니다. 이거 하루 종일 얼려가지고. 어차피 그래 나도 일곱 바퀴 못 도는 거. 내 그냥 씨, 하루 종일 얼려가지고 나가게 만든다. 보라 위치, 보라 위치. 나머지 애들 왜 씨, 언제 오냐 이거. 한 두 명, 세 명 하루 종일 얼려야 되는데. 이걸 탈출, 이걸로 진짜 얼려가지고 탈출하게 만들어야 돼. 어차피 그래 일곱 바퀴 도는 거는 불가능인 것 같으니까 끝을 보자고. <laughs> 얘들 뭐, 얘들 뭐해? 얘는, 얘는 얘가 넘어오면 죽이려고 대기하는 거고, 얘는 얘가 <laughs> 넘어가 죽, 그렇지. 넘어가면 죽일까봐 대기하는 건데 통수 맞았네. 아, 미친다 미쳐. 얘 함정카드 발동이 돼. 보라, 보라색 함정카드 발동인데 이거. 아, 내가 마지막 이제 검문, 검문관 돼야 되는데. <laughs> 아, 개, 개, 데스노트, 데, 데스노트 등 존나 무섭네, 와. 이 친구 데스노트를 아주 감명, 감명 깊게 본 거. 아주 감명 깊게 본 것 같네요. 데스노트 보고. <laughs> 사망, 사망 원인도 저기 더 웃기게 가죠. 더 미치게 가죠. 둘 다 멍청했는데? <laughs> 파랑색 그냥 찔렀으면 얘 뒤졌는데. <laughs> 아, 돌까 그냥 나한테 안 올 것 같은데? 아, 나 돌래 그냥. 아, 씨, 보라가 어차피 얘가 검문소 하고 있으니까 그냥 돌자. 스테이시스 필드 마나 무한 아니고요. 오케이, 내가 고자라니. 일단 두 바퀴 돌자. 오, 축지법 나이스.
넌, 넌. 오케이. 두 바퀴 돌았다. 아, 이거 두 바퀴 겨우 돌았다. 오케이, 소드 마스터 됐어. 됐어. 뒤졌다. 보라색 위치 찾아가지고 보라색 썰어야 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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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졌다. 이 새끼 안 움직이고 계속 여기 있네. 계속 일부 채팅 저쪽에 화면을 제가 저기 봐야 되니까 내가 다가가는 거를 얘 못 봤겠지? 내가 오는 거 못 봤겠지? 바이. 데스노트 발동. <laughs> 데스노트 발동. 오케이, 역 데스노트. 계속 일부러 갈색 저기 성큼 걸린 거 보이게 하면서 쟤를 화면을 저로 돌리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크로 슥 숨어 간 거지. 마 데스노트로 죽였거든. 세 바퀴 갑시다. 이 정도면 뭐 공방 수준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심하게 싸우는 것도 아니고 패드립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 뭐 아주 재밌게 잘 즐기고 있네요. 아, 이 새끼 탱크 사거리 닿는데 이거? 탱크 사거리 닿는데 이거? <laughs> 탱크 사거리 여기 닿는데 이거? 어떡하지? 오케이, 그냥, 그냥 가겠지, 그냥 가겠지? 오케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똑똑한, 똑똑한 친구라면은 시즈 모드 해가지고 나를 죽이는데 지금 보라색 보고 있거든? 좋아, 좋아. 말 걸면서 내 거는 가는 거. 말 걸면, 말 걸면서 나는 바퀴를 돌아. 지금 네 명 남았거든? 갈색은 아까는, 아까는 초반에 갇혀가지고, 갇혀가지고 오지게 시간 낭비하고 이번에는 성큰 됐어. 내가 또 구해주러 가야 된다. 갈색 구하러 갑니다. 일단 세 바퀴 돌고요. 아, 요럴 때 축지법 걸려야 되는데. 깝쳐. 제발 보내줘. 제발 보내줘. 아! <laughs> 아씨. 조금만 더 늦게 동맹 풀었으면은 도망갈 수 있었는데. 아, 개 아깝다. 갈색, 갈색 구출 대작전.
<laughs> 동맹 안 했는데? 그 히드라 존나 센 거 떴는데 깝이다. 아, 갈색이 씨. 저 친구가 어, 많이 착한 친구라서 내가 야, 갈색이 이 친구가 매우 착한 친구네요. 바로 이제 발키리 뜨자마자 동맹 풀 그 준비하고 있었으면 뒤졌는데 그냥 얘네 보내주네. 이 친구 대인배야, 대인배. 아주 멋있는 남자구만. 다시 또 기회 얻으러 가자. <laughs> 어느새 씨, 갈색이 게임의 주인공이 돼버렸네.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네 바쿠 네 바쿠 네 바쿠. 저 새끼 센터 짓네? 감히 센터 신공을 까다니. 내가 내가 참교육하러 간다. 센터를 지어? 니가? 아! <laughs> 먼저 가유. 어 뭐야? 지, 야, 지가 지가 부셨네. 와, 근성 인정합니다. 야, 아비터다. 야, 파랑 조졌는데? 얘 안 그래도 지금 많이 화나 있거든? <laughs> 많이 화나 있는데 조졌다 이거. 분노가 느껴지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일단 일단 여섯 바퀴 무난하게 여섯 바퀴 가겠지? 이제 마나 다 썼지 않을까? 마나 다 쓴 것 같아. 이게 마무가 아니라서 여섯 바퀴 여섯 바퀴 여섯 바퀴 한 바퀴. 와, 일곱 바퀴 돌아보냐 이거? 일곱 바퀴 도네 이걸? 개이득인데. 일곱 바퀴 가버렸? 가버렸? 오케이. 자, 일단 센터로 길막 좀 하겠습니다. 기분 더럽게. 내가 내가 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 위에 한 개만 짚고 가죠. 내가 괜히 아래 위로 막았다가는 내가 당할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 바퀴 돌러 가자. 승리 한번 해보자. 승리를 위하여. 여기서 축지법 뜨면 레전드. 축지법. 축지법. 오케이 오케이. 다행 다행 다행. 뭐하네 얘들은. 뭐해. 둘 다, 둘 다 내가 정리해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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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코뿔소 코뿔소. 야 제발 여기서 씨, 성큰 울트라 막 이딴 거만 안 걸리면 이긴다. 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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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야. 됐어, 끝났다. 와, 아, 잠깐만, 이 새끼 나한테 피드백 할 거 아니야? 밖으로 돌까 그냥? 밖으로 돌아갈까? 쟤 나한테 피드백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다행이다. 다행이 다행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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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간다. 마나 이십만 채우자. 마나 이십만 채우자. <laughs> 아 잠깐만, 이거 피드백이랑 피드백이랑 멜토 마무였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됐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와 나이스 나이스. <laughs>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축지법 한 방이면 이제 게임 끝이다. 아 보라색 존나 멋있네. 오케이. 어 뭐야, 승리하지 못했대. 일곱 바퀴 돌았는데. 일단 뭐 돌았으니까 오케이 지지.